안녕하세요. 예, 사랑하는 동경온누리교회 성도님 여러분, 예, 오늘 말씀 예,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오늘 우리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영상으로 말씀을 전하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충분히 말씀을 읽으신 후에 같이 본문을 보시면서 어, 제 말씀을 어, 들어주시면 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먼저 오늘 말씀에서 어, 중요한 사항 몇 가지만 예, 뽑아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이름을 예, 나타내시는 그 목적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하나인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소서. 우리라는 것은 하나님과 또 예수님을 어, 말하고 있고요. 또 어, 하나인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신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죠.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하나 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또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할 수 있게 되는 것. 그래서 우리가 하나 되게 하는 것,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신 겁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이죠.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믿는 성도들 가운데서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 되고 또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된 것처럼 믿는 성도들도 하나 되는 것, 그것을 바로 예수님께서는 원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을 보면 두 번째 목적이 나와 있는데 그 두 번째 목적은 뭐냐? 내 기쁨이 그들 속에 충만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목적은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기쁨을 누리고 또, 어, 이제는 우리도 주님 안에서 그 기쁨을, 하나님의 기쁨을 어, 누리게 하기 위해서 어, 예수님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어, 우리 안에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어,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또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게 계실 때 우리가 얻게 될 수 있는 어, 기쁨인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우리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을 보면 어, 진리로 거룩하게 하려는 것. 진리로 그들을 거룩하게 하소서. 진리로 거룩하게 하려는 것. 마지막 목적은 바로 진리로 거룩하게 되는 것. 우리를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 되면 우리는 예수님의 거룩한 속성을 입은 자로서 우리 또한 거룩한 성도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거룩하지 않지만 거룩하신 예수님의 옷을 입음으로써 우리 또한 거룩한 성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구약시대는 하나님께서 그 임재하시는 곳, 바로 지성소였지만 이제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직접 임재하게 되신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목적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셔서 우리와 하나님이 하나 될 수 있는 그 기쁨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 거룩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거룩하지 못하다면 하나님 임재하실 수 없고 또 우리 주님과 하나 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시고 또 우리들에게 구원해 주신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고 또 우리 안에 기쁨이 충만하고 또 우리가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 가지 생각 또 계획들 많이 있으실 텐데요. 어, 특별히 오늘 하루는 아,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을까? 또 내 안에 어떻게 충만함이 기쁨이 넘쳐흐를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 한번 고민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예, 우리가 애써야 될 것, 우리의 생각과 계획보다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을까? 그것을 우리가 애쓰고 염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하든지 주님만 생각하면서 여러분 기쁨이 충만하시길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은 십오 절 말씀처럼 악한 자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십시오, 이렇게 중보하고 계십니다. 우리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거룩하게 삶으로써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고 또 주님의 사랑에 보답하는 귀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가 주님과 하나 되고 또 기쁨이 충만하게 되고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주님과 하나 되는 것에 애쓰도록, 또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애쓰도록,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기에 애쓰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이끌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